오늘부터 수업하게 된 김영지예요.
너 미친 거 아니야? 미안하다 말도 안 하냐?
뭐 그렇게 뭐가 부끄러워? 어?
상식 만천하 지식능기인. 여러분이 아는 사람들 중에 속마음을 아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? 힘들고 우울할 땐 손가락을 봐. 그리고 한 손가락 한 손가락 움직여. 그럼 참 신비롭게 느껴진다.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손가락은 움직일 수 있어.
선생님.
응?
전 선생님이 너무 좋아요.
선생님, 제 삶도 언젠가 빛이 날까요?